안녕하세요 여러분, 사탐연구소입니다. 오늘은 청소년기의 특징 그리고 이 시기에 나타나는 자아정체성의 의미를 알아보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청소년기의 특징으로는 먼저 이 차 성징으로 인한 남성과 여성의 급격한 신체 변화가 크게 나타나는 시기입니다. 이러한 외적인 변화 때문인지 외모에 대한 관심뿐만 아닌 이성에 대한 관심도 크게 증가하는 시기이죠. 또한 청소년기를 질풍노도의 시기라고도 하는데 혹시 들어보셨나요? 빠르게 부는 바람과 무섭게 소용돌이치는 물결과 같이 감정적으로 불안한 시기임을 의미합니다. 여러분들이 한 번쯤 들어본 무서운 병, 바로 중이병이 나타나는 시기도 이러한 이유 때문입니다. 또한 청소년기는 추상적이고 논리적인 사고가 가능하며 부모로부터 정신적으로 독립하려고 하는 특징으로 인해 또래 친구들에게 강한 소속감을 느끼기도 합니다. 이처럼 청소년기는 다양한 분야의 호기심을 보이고 주변 사람들을 모방하기도 하는 호기심이 매우 큰 시기입니다. 다음으로 청소년기에 나타나는 가장 중요한 특징인 자아 정체성에 대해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시기라면 한 번쯤 나는 누구인가? 라는 질문에 대해 생각해 본 적이 있을 겁니다. 이처럼 자아 정체성이란 다른 사람과 구별되는 자신의 고유성을 깨닫고 자신이 누구인지 명확하게 이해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자아 정체성이 특히 청소년기에 중요한 이유는 이 시기에 자아 정체성이 제대로 형성되지 않으면 성인이 되어서도 자신의 역할을 잘 수행하기가 어렵기 때문이죠. 따라서 여러분들은 현재 본인의 모습을 점검하며 여러분이 바라는 미래를 위한 계획을 수립하고 여러분 스스로를 소중히 여기고 자신감을 증진시키는 것이 몹시 중요합니다. 앞서 말한 질풍노도의 시기 외에 과도기나 주변인 시기 혹은 제이의 반항기 등 청소년기의 특징을 빗대어 표현하는 여러 표현이 있지만 중요한 것은 꺾이지 않는 마음. 여러분들의 중요한 이 청소년 시기를 잘 견뎌나가면서 훌륭한 어른으로 성장하길 기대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주제로 함께 이야기해보아요. 지금까지 사탐연구소였습니다.